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따라해볼까요? 주님의 교회는 지금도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꾼이다. 나는 주님의 교회들을 세워가는 사명자들이다. 아멘. 에베소서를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4장 31절에서 42절, 314페이지, 신약성경 314페이지 에베소서 4장 31절에서 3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음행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아멘. 우리 초대교회의 특징을 살펴보고 있죠. 우리 초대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기에 모델을 찾고 있는 중에 있어요. 아멘. 지난주에 우리 10번째 칭송받는 교회를 살펴봤죠. 그래서 야, 칭송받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했어요. 생각에 우리가 10가지를 쭉 배웠잖아요. 그럼 10가지를 다 하면 환상적인 교회가 되겠죠. 그죠? 날마다 믿는 자들이 더하게 되고, 그러면 또 칭송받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쉬운 방법이 없을까? 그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이 이 말씀이에요. 32절 이거 볼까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아멘. 서로 어떻게 해요? 친절하게. 근데 코로나 시대가 탁 오고 나서 사람들을 만나는 거 싫어해요. 여러분들이 느낄 거예요. 저 사람이 가까이 오는 것 자체가 두려워하고 있어요. 도와주려고 안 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죠? 저만 그렇나요? <laughs> 이제 친절하게 예전에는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불쌍히 여기지도 않아요. 서로 용서하려고도 하지 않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어떻게 하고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이 예수님 때문에 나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때문에 이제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대원이 때문에가 아니고 하나님이 예수님 때문에 대원행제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도 용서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지금 우리가 살아가야 할 지혜가 그거예요. 또 한 번 더 봅시다. 디모데전서를 봅시다.
디모데전서, 자, 에베소서 뒤쪽으로 가면 있죠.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42페이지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찾았어요? 우리 읽어봅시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할렐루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부한 자들이 부자들처럼 마음을 어떻게 높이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마음을 두지 말라. 요즘 난리 났잖아요. 어떻게 살아갈지 몰라서 주식에 투자하고 코인에 투자해서 하루하루가 사람들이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해요. 주식이 잘 되고 코인이 잘 되면 천국이고 폭락해버리면 지옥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마음에 두지 말고 어디에 두라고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어떻게 주사? 후히 주사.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후히 주시는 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대원행제 어떤 분이다? 후히 주시는 분. 아낌없이 주시는 그뿐만 아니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어떻게 두라. 할렐루야. 여러분은 재물의 손을 하나님 마음에 두고, 여기 보세요. 여러분 왼손에 제가 재물을 가지, 이걸 붙들고 재물을 붙들고 가실래요? 아니면 하나님을 붙들고 가실래요? 아멘. 돈을 붙들고 가실래요? 하나님 붙들고 가실래요? 왜? 하나님 안에는 모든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 안에 뭐가 있다? 그렇죠. 하나님은 뭐가 있어요? 모든 것이 있다고요. 생명도 그분이 안에 있다고요. 그분을 붙들고 가면 우리 고민 안에도 채워주신다고요. 자녀들이 고통받고 손해보면 누구 손해? 하나님 손해죠. 아버지 손해잖아요. 맞아요. 뭐 이거 이 비밀을 모르네. 자, 예수님 믿는 우리 자녀들이 고통받고 힘들게 살면 누구의 손해? 여러분 믿음이 없네. <laughs> 그러니까 자신 있게 말해야 돼. 누구 손해? 그렇죠. 양이 굶주려 있고 양이 병들어 있으면 누가 제일 가슴이 아파요? 그렇죠. 목자가 가슴이 제일 아프잖아요. 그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 붙들고 하나님의 음성만 듣고 하나님만 붙들고 가면 여러분 필요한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해주세요. 아멘. 제가 그걸 복을 받고 있어요.
자, 주님의 교회들을 세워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먹은 난서부터 하나님께서 교회 풍족하게 채워줘. 여러분 안 믿으시네. <laughs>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네. 제 마음이 풍족해졌어요. 그죠? 풍족해졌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 마음껏 지금 섬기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18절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뭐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선한 일을 하고 선한 사업을 뭐하고요? 대원이 뭐래요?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선한 사업을 뭐라고요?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나누어 주기를 아멘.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할렐루야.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이 가능. 여러분 너그러운 자가 될 수 있어요? 너그러운 자가 뭐예요? 대원님, 너그러운 자가 뭐야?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죠? 그런데 그게 쉬워요? 저는 죽다가 깨어나도 <laughs> 뭐라 따지 저는 따라해서 저는 죽다가 깨어나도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죠? 하나님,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야만이 가능해요. 그죠? 할렐루야. 자, 사도행전을 가봅시다. 우리의 칭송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사도행전 2장 우리 42절부터 47절, 오늘 마지막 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사도행전 2장 42절에 47절 같이 읽겠습니다. 표시 다 해놨죠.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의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47절에 뭐라고요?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어떻게 해요? 칭송받는다고 했어요. 어떤 사람에게? 모든 사람. 온 백성에게. 뭐라고요? 온 백성에. 예수님 믿는 사람은 뭔가 달라. 할렐루야. 따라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달라. 야, 영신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진짜 달라. 진짜 다르세요? 야, 왜 아멘 안 해요? 진짜 달라. 영신교회 다니는 사람은 진짜 달라요? 아, 다릅니다. 몰라요? 다릅니다. 그죠? 왜? 우리는 주님의 교회들을 세워가기 위해서 모였기 때문에 그 하나만이라도 달라요. 아멘. 그러니까 주님의 교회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맞죠? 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인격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또 신앙적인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삶의 모습도 달라야 되겠죠. 달라야 돼요? 달라지 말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니까. 그죠? 나 같은 죄인을 예수님 피값으로 나를 사셨으니까. 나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사셨어요. 아멘. 나는 내 것이 아니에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나는 누구 것이다? 하나님 것이에요. 그러니까 달라져야 돼요. 그런데 나는 안 돼요. 나는 양이라서 똑같이 죄를 짓고 있으면서 똑같이 또 지어요. 아, 왜 이래? 안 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또 할까 안 할까요? 합니다. 아이, 왜 이래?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또 그러면 그 다음 할까 안 할까요? 또 해요. 그게 당연해요. 죄인이니까. 그런데 주의 보혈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그 보혈 때문에 하나님의 나를 다 덮으셔서 너는 내 자녀야. 할렐루야. 내가 너를 사랑해. 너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어. 아멘. 우리는 그래서 달라요. 달라져야 돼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봅시다. 이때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칭송받는 사람들이 많으면 교회가 잘 될까 안 될까요? 잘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되니까. 그죠? 여기 보세요. 다시 보세요. 47절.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날마다 뭐하게요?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우리는 뭐 했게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너그럽고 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하라고? 친절하고 너그럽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불쌍히 여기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왜? 왜 그렇게 하죠? 나는 다 가진 사람이니까.
여러분 다 가졌어요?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가졌는데 천국은 여러분 것인데 여러분 안 가졌어요? 아, 할렐루야. 큰일 났네. 그럼 회개해야 돼요. 네, 회개해야 돼요. 아, 고개 들어보세요. 그게 당연한 건데, 자, 고개 들어보세요. 자, 고개 <laughs> 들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을 누구라 부르고 있어요? 아버지. 근데 지금까지 속고 살았어요. 너무 많이 속고 살았어요. 이 땅에 있는 그 눈에 보이는 것들, 내 감각, 손에 쥐어지는 것들, 그것 때문에 다 속아가지고 이게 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천국은 그 길이 뭐라고요? 아, 여러분 천국을 다 잊어버렸네. 하나님이 통치하신 그 천국, 하나님 우리가 갈 천국은 그 길이 수정같이 맑은 정금 같더라. 뭐라고요? 아니, 우리가 걸어가는 천국의 길이 금이라고요. 좋아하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고. 아니, 여러분이 천국에 가면 길이 뭐라고요? 금으로 되어 있다고요. 다 같이 금으로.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금으로 다 했잖아요. 그죠? 문이, 저만한 문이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진주로 되어 있다고. 뭐 가봤어야 알지. 아, 그러면 말씀에 있는 대로 좀 믿으세요. 아, 천국 갔다 오는 사람이 그렇게 간증해서, 야, 천국 진짜 가니까 진짜더라. 그렇게 하면, 와, 그때 믿다가 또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마스크 코 위로 올리라고. 그죠? 무슨 말 이해됐죠? 그죠? 우린 다 가진 사람. 생각을 해보세요. 이 땅은 잠시잖아요. 맞죠? 어제도 우리 시골에 주위에 계신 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데 금방이에요, 그냥. 지난 그분들과 추억들이 있잖아요. 어렸을 때 추억들이 있는데, 근데 그분이 오늘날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허무하잖아요. 맞죠, 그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것 때문에, 할렐루야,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될 것 같아요. 달라요. 특히 이 코로나 시대는 그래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보세요. 세계 곳곳에 지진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중국에도 지진이 나서 얼마나 큰 자연재해가 일어나는지, 일본은 지금 지진이 난리 나잖아요. 그래서 그곳은 살지 못하는 곳이 되어가고 있어요. 날마다 건물이 흔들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땅이 흔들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 수 있어요? 우리는 그 경험했잖아요. <laughs> 우리 건물이 조금만 흔들려도 난리 나잖아요. 다 튀어나오잖아요. 못 살겠다고. 무서웠어. 그리고 화산이 폭발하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또 5월 달에 일본에는 장마가 왔잖아요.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잖아요. 최고의 빠른 장마가 와서 완전 초토화시켜버렸다. 이게 뭐라고요? 재난의 시작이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할렐루야. 그래, 대원 형제의 마음만 가지고 있으라고요. <laughs> 하나님한테 이번 화나 죽겠어 그렇게 하고, 실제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들도 불쌍히 여겨야죠. 이제 온갖 신 그러게 말이에요. 독도를 우리 땅인데 왜 자기 땅이라고 그래요. 참 나쁜 사람이죠. 그렇지만 그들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가야 되잖아요. 대원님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 안 듣네. <laughs> 그래서 죄값은 당연히 받게 돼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거든요. 죄의 대가는 반드시 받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불쌍히 여겨야 돼요. 그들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가야 돼요. 맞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달라져야 된다고요. 이해되셨어요? 그것만 달라져도 사람을 너그럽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길까 아닙니까? 저 일본 사람들을. 대원형제, 하나님이 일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구원받아야 될까요? 안 받아야 될까요? 그렇죠. 대원형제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저들도 구원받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달라져요. 그렇죠. 할렐루야. 여기까지 합시다. 이거만 기억하면 돼. 그렇죠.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그러면 대원형제 알았으니까 거기까지 합시다. 진짜. 넘어가겠습니다. 뭐 그만하자고 하니까 좀 더 좋아하고 아니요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우리 찬양합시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